여기는 미국에서 가장 큰 경작지가 있는 캘리포니아 Interstate 오 번입니다. 저는 이제 엘에이, 엘에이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. 이제 팔십이 마일 남았습니다. 예, 오늘 오다가 이제 오늘 그 시험 보는 친구가 있었는데, 아, 어, 일단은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일 차, 일 차 만에 합격을 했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, 작년에 이제 두, 두 친구가 이제 일 차, 일 차에 합격을 했고, 그 친구들은 전혀 한국에서 뭐 트럭 경험이 없었던 친구들이에요. <laughs> 근데, 어, 둘 다 이제 일 차에 합격을 해가지고 이제 다른 주에서 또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어, 이 친구 같은 경우는, 오늘 합격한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에서 트럭 경력이, 예, 좀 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이제, 음, 다른 주에서, 어, 이제 영주권을 취득하고 여기 와서 이제 시험을 봤는데 오늘 일 차에 합격했습니다. 자, 제가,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유튜브를 하는 목적은 지금 현재 캐나다에서 하고 있는 것들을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하면서 같이 공감하기 위해서 한다고 얘기를 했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없는 얘기를 안 합니다. 그래서 다 제가 경험하고 지금 현재 진행형 것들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근데 괜히 남의 유튜브 와가지고 딴지 걸지 마시고 당장 나가세요. 어, 그런 거 구독 안 해도 되니까 와서 그 이상하게 댓글 짤막짤막하게 해가지고 하면서 뭐 사기꾼이다 뭐다 뭐 네가 알면은 뭐 얼마나 아냐, 어? 이런 식으로 그 비아냥거리는 그런 거 하려면은 다른 거 하세요. 다른 거. 어, 좀 좋은 책도 좀 보고, 어, 음악도 듣고, 예, 그래요. 그거 뭐 남 비난해 가지고 본인한테 얻어지는 게 뭐 있습니까? 아, 보기 안 보면 되잖아요. 안 보면은 굳이 와가지고 보면서 <laughs> 그걸, 어? 그러고 있으면은 그게 뭐 기분이 좋아집니까? 그러니까 제발, 어, 환영하지 않아요. 저 뭐, 뭐 구독 그런 거 별로, 어, 한 사람 뭐, 뭐, 뭐 구독한다 뭐 이런 것들을 마음으로 오지 않는 사람들 와봐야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뭘 앞뒤 똥인지 된장인지 알고 얘기를 하라고요.
이제 그래서 이제 이 친구는, 어, 제가 이제 그, 제가 유튜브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이미 그 캐나다에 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영주권을 한 사 년 만에 받았는데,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제가 삼십일 개월 됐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은, 아, 그 친구는 이제 그 전에, 그 전에 와 있다가 이제 캐나다 와가지고 제 유튜브를 보고 이제 연락을 해가지고, 어, 뭐 통화도 몇 번 하고 그랬어요. 그래서 아, 이 친구는 정말 그 뭐 한국에도 경력도 있고 그래가지고 빨리 영주권을 따면은, 어, 바로 트럭을 이제 자기 꿈인 이제 트럭커를 하기 위해서 이제 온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바로 시작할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영주권을 이제 사스카추안 같은 경우는 어, 어느 정도 내가 그 스트림 과정을, 아, 프로세스 과정을 아니까 이제 아, 분명히 나올 때가 됐다고 이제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랬는데도 아직 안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간간히 이제 생각나면은 전화해가지고 하면은 아직 연락이 없다고 그래요. 그래서 내가 아, 그러면 빨리 그 파일 넘버를 알아가지고 추적을 한번 해보라고 이제 그랬어요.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모르고 있었던 거죠. 그러니까 이주공사, 한국의 뭐 이주공사를 통해서 이제 그 사스카추안에 오게 된 거예요. 돈을 일정 금액 돈을 지불하고 이제 그랬는데 거기서 이제 영주권 신청 자격이 돼가지고 nominee를 다 받아가지고 사스카추안에서 nominee를 받고 이제 영주권을 신청을 했어요. 했다고 했어요. 이제 그때 당연히 그 기간이 이제 그 본인의 자격이 됐기 때문에 어 그랬는데 어 나중에 이제 확인해 보니까 이, 이 친구들이 그 한국에서 접수를 조차도 안 한 거예요. 그래서 그 친구는 이제 접수를 했는지 알고 이제 일 년 이상을 기다린 거죠. 그래서 나도 계속 뭐, 야, 아직 영주권 안 나왔어. 이제 뭐 어디까지 진행됐어. 이제 계속 확인하고 있는데, 어, 아직 연락이 없다고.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다시 이제 막 체크를 했어요. 그랬더니 그, 그 사람들이 아무 근거가 없는 거예요. 원래 영주권 신청하면 파일 넘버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제 방법이 없으니까 뭐 그걸 누구를 책임을 따질 이유가 없어요. 어차피 그건 나중 일이고, 그냥 빨리 바, 바, 바로 이제 주정부에 nominee를 재발급해 달라고 얘기를 하고, 그게 언제쯤 되는가 이제 빨리 확인하고, 바로 지금 그 서류 준비해 가지고 다시 넣어야, 넣어야 된다. 어, 방법이 없다. 이것은 뭐 내가 우리가 뭐 이주공사가 뭐 잘못해 가지고 못했다 이런 것들이 통하지 않, 않으니까 어차피 내가, 내가 다시 신청해도 아무 근거가 없기 때문에. 그래가지고 이제 부랴부랴 이제 또 서류를 만들고 해가지고 다시 신청했어요. 그래가지고 올해 초에 이제 영주권을 드디어 이제 받은 겁니다. 이제 그게 그래서 이제 사 년 걸렸어요, 그 친구는. 근데 어, 똑같이 이제 사스카추안에서 어떤 친구가 이제 그 COVID가 터지기 전에 일월 달인가 그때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COVID가 이제 삼월 십팔 일 날 이제 그 모든 그 입국자들이 그 입국이 통제가 됐죠. 이제 유학, 유학만 빼놓고. 어, 그, 그랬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. 근데 그 친구는 빨리 판단을 해가지고 다행히 일월 달에 들어와 가지고 그 친구도 이제 사스카추안에서 일, 일했는데 그 친구도 올해 영주권을 받았어요. 그 친구는 한 약 이 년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. 그러면 똑같은 사스카추안에서 이제 그 육 개월만 일하면은 그 사스카추안의 nominee 보증서를 주는데 둘 다 똑같은 조건이었어요. 뭐 직종도 비슷하고 다 거기 육 개월 안에 해당되는 직종들이었어요. 근데 한 친구는 이 년 걸리고 한 친구는 사 년 걸렸다는 겁니다. 아, 둘 다 이제 트럭을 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방법을 택한 거예요. 그 친구도 어, 이 년 걸린 친구는 이제 처음에 이제 유학을 하려다가 이제, 어, 이제 그쪽 방법을 선택한 거고요. 영주권을 먼저 따는 방법으로 선택했는데 뭐 결국은 뭐 또 빨리 나왔기 때문에 잘 된 거죠. 예, 고생은 좀 했고 뭐 수입은 조금 낮았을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지금부터 또 시작해도 어, 사 년 걸렸던 친구보다 <laughs> 이제 시간을 더 번 거죠. 이렇게 보면은. 그래서 이제 그 친구는 이제 비씨로 간다고 해가지고 이제 비씨로 간 거고, <laughs> 어, 오늘 학교 간 친구는 이제 이쪽 이제 토론토로 온 거예요. 그러니까 뭐 누가 뭐 어떻게 뭐, 음, 저기 한다는 거 뭐 어떤 게 정답인 거 몰라요. 본인, 본인들의 선택이죠. 비씨, 아, 내, 내가 비씨에서 뭔가를 또 하고 싶다, 거기서 살고 싶다 그러면 비씨로 가는 거고, 아, 토론토에 가가지고 또 그쪽에서 또, 또, 또 내가, 내가 또 자, 잘 맞겠다 그러면 토론토로 오는 거고, 뭐 그러는 거죠. 뭐 영주권 있는데 뭐 어디를 못 가겠습니까? 아무 데나 다 가고 아무거나 다 할 수 있는데. 그러니까 자기 사정에 맞게 이제 선택을 한 거예요. 근데 누가 뭐 어떻다는 것은 모르죠. 그러니까 이 친구는 어 이제 뭐 면허를 땄는데 이제 그 친구는 지금 뭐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어요. 아직 연락이 없어서. 잘하고 있을 거예요. 젊은 친구라 아주 똑똑하고 어 판단력이 빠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거기서도 아마 시-, 시험도 금방, 금방 붙을 거예요. 근데 이제 밴쿠버 같은 경우는 이제 멜트 프로그램이 시행이 되면서 지금 학원비가 만 오천 불까지 올라갔다 그래요. 근데 이제 토론토에서는 이 친구는 첫 번째 그 합격을 했기 때문에, 첫 번째 합격을 했기 때문에 이 친구가 들어가는 돈은 얼마였을까요?
그래서 이 친구가 다니는 학원은 이제 그 백삼십 시간을 학원에서 이수를 해야지만이 이제 면허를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을 주는데요. 그것만 이수를 하는 데까지 이제 백삼십 시간인데 그 가격이 삼천오백 불이에요. 그리고 에어브레이크를 따로 시험을 보는데 그게 삼백오십 불인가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시험 한번 볼 때, 어, 추가 이제 그 비용이 삼백오십 불이에요. 이제 그 어차피 학원 차를 가지고 가야 되니까. 캐나다 시, 어, 시스템은 무조건 자기가 차를 가져가서 시험을 보는 시스템입니다. 자기가 집에서 타는 차든 뭐든 뭐 렌트를 하든 자기가 차를 가지고 가야 돼. 일반 승용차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국처럼 뭐 시험용 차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연습하던 거 그냥 그대로 가서 시험을 보면 돼요. 그러니까 트럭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트럭을 예, 빌릴 수도 없, 없기 때문에 이제 학원에서 이제 소유하고 있는 그 차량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이제 그 시험 보는데 시간이 걸리고 거기서 또 강사가 한 명 따라가고 그러기 때문에 그 제반 비용이 이제 삼백오십 불이라는 거죠. 이제 가까운 데서 볼 때 이제 거리에 따라서 다릅니다. 그리고 좀, 좀 떨어진 곳에서 보면은 또 그만큼 또 그 비용이, 어, 또 들어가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운 좋게, 어, 일 차에 돼가지고 총 비용이 사천, 오천 불이 안 들어간 거죠. 근데 뭐 네 번, 다섯 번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계속 추가 비용이 발생되기 때문에, 어, 그게 뭐, 뭐 몇천 불이 들어갈지는 그건 모르죠. 보통 이제 자기가 또 부족하면은 또 이제 추가로 또 돈을 내고, 어, 뭐 백 몇십 불씩 내고 또 추가로 또 이제 그 연습을 하고 이제 그렇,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 비용 또 그 시험, 시험 또 가는데 기본적으로 삼백오십 불, 그 다음에 또 거리가 좀 있다 그러면 거기서 또 플러스 되고, 그래서 뭐 거의 뭐 천 불 가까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래요. 그래, 그러기 때문에 이제 뭐 학원비가 이제 토론토 내에서도 그렇습니다. 토론토 내에서도 학원비가 어 뭐 만불 하는 데도 있고, 뭐 이제 일단은 우리가 그 지금 그 우리 그, 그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가장 가는 학원이 이제 이 학원인데, 어, 삼천오백 불에서 이제 그 기본으로 스-, 그 스타트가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그거보다 더 그 좋은 조건은 찾지는 못했어요. 뭐 사람들이 뭐 누구 인도 사람들이 하는데 더 싸다고 그러는데, 아, 뭐 그건 아직까지는 했는데 이 정도만 해도 저는 이제 굉장히 좀 어, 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제 그
In half a mile, merge onto I five South.
상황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내가 학원이라는 것은 내가 첫 번째 시험을 봐가지고 붙으면은 최, 최고 좋은 학원이에요, 그 학원이. 근데 똑같은 학원에서도 네 번, 다섯 번, 뭐 여섯 번도 떨어진단 말입니다. 그러면 그 학원 안 좋은 학원이에요. 그거를 학원을 평가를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? 개인의 능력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고 그러는데, 응?
Continue on I five South for sixty-eight miles.
일단 시스템, 시스템 자체 뭐 학원에서 뭐 하-, 그 가르치면서 뭐 수강생들에게 뭐 떨어지는 방법을 가르쳐 주겠습니까? 똑같은데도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 다르, 다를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 그 자기가 떨어지면은 막 학원을, 학원을 뭐 안 좋다고 막 욕을 욕을 하는 사람도 있고 별 사람 다 있습니다. 그럼 뭐 이 사람한테는 뭐라 그러겠습니까? 한 번에 들, 들 붙은 사람한테. 이 사람 물론 경력이 있었지만 경력도 없는 사람들도 한 번에 붙었어요. 전혀 캐나다 경력도 없고 한국에서 트럭 경력도 없는 사람들. 그럼 그 이 사람들은 뭘로 설명할 겁니까? 그날 운수가 좋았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떨어진 사람은 그 학원 시스템이 잘못됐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고요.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고, 그것은 제가 뭐 뭐라고 얘기할 것도 없고, 아, 하여튼 뭐 오늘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영주권도 있겠다. 그 다음에 뭐 트럭 면허도 땄겠다. 뭐 캐나다 익스피리언스 없지만은 뭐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 음, 공무원도 할 수도 있고요. 음, 뭐 여러 가지, 예, 그 자기가 이제 원하는 대로, 어, apply 해보고 좀 더 좋은 회사 찾아서 이제 가면 돼요. 뭐 경력이 없으면 경력 만들면 되죠. 어, 작은, 작은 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한두 달, 세 달, 그 다음에 여섯 달 되면은, 어, 또 한국의 경력을 또 아주 그 높이 쳐주는 또 그런 회사들도 있고, 그러니까 뭐 엘엠아이를 가지고 있는 회사를 찾는 것보다도 뭐, 뭐 최소한 뭐 구십, 구십 배 이상은 더 그 <laughs> 가능성이 있는 거죠. 아, 캘리포니아에 아, 정말 그 골드색이 아닌 <laughs> 녹색을 봅니다. 산에. 이게 이제 다음 달쯤이면 다 이제 그 노란색으로 아마 바뀔 거예요. 오월 달 이전에는. 아, 근데 지금 볼, 이제 녹색을 볼 수 있습니다. 아주 멋있습니다. 이렇게 산이, 에, 녹색일 때하고 또 그 황금색일 때하고는 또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네요.
예, 또 이제 캘리포니아 들어가는 <laughs> 신고식을 하는 또 검문소가 나왔습니다. 아무튼 오늘 이제 그 합격하신 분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 혹독한, 어, 통과다. 혹독한 그, 그 오지에서 사 년을 이겨낸, 음, 그걸 보상이라도 해주듯이, 어, 여기서 이제 오자마자, 어, 토론토 오자마자 지금 아마 두, 두 달이 안 걸린 것 같아요. 그때 일월 달에 왔나? 일월 달에 왔을 거예요. 근데 학원, 학원 다니고 지금 두 달이 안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진행된 거죠. 아, 여기서 뭐 엄청 검문을 하는데 저는 이번에 통과입니다. 그냥 그린 라이트가 들어와 가지고 여기는 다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뭐 그린 라이트 들어왔으니까, 에, 통과는 합니다만은 뭐 문제가 있으면 연락 오겠죠. 뭐. 그래서 영주권이라는 것은 어떤 딱 정해진 게 없습니다. 수시로 그, 그 심사 방법도 바뀌고요. 어, 그때그때 또 달라져요. 그 상황. 그래서 있던 것도 없어질 수도 있고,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걸 뭐 백 퍼센트 누가 뭐 된다는 장담은 할 수가 없어요. 아, 제가 무슨 뭐, 뭘, 뭐라고 내가 뭐 그 사람들에게 뭐 영주권을 뭐, 뭐, 뭐 저기를 한다고 그러겠어요. 그냥 제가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야, 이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땄다. 이게 뭐 잘못된 겁니까? 내가 이렇게 하면, 하면은 뭐 이게 백 퍼센트 된다고 이렇게 얘기합니까? 이렇게 우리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들 이렇게 살고 있고 이렇다. 그래서 내가 유튜브라는 목적은 다 이런 거다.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어떤 방법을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하더라. 이걸 얘기를 해주는 거잖아요. 근데 뭐 이게 뭐, 뭐 제가 사기를 친다, 뭐 별 소리를 다 하고 다니는 아주 그 찐팬이 있습니다. 예, 누구라고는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은, 아, 뭐 고맙죠, 저야. 아, 토론토에서 별로 그 존재감 없이 살고 있었는데, 어, 자기들 막 그 모여있는 카톡방에 저를 갖다 드-, 어, 올려놓고 뭐 난도질도 하고 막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뭐 신경 안 씁니다. 뭐 그, 그 사람들이 자기들이 알아서 할 일이고, 어, 저는 또 제가 할 일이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그렇게 하면 되니까.
그 유튜브라는 게 뭡니까? 어떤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, 있을, 좋은 쪽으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유튜브들이 어, 항상 더 잘 돼가고 있고 그래요. 남을 비방하고 욕하고 안 좋은 점만, 약점만 찾아가지고 그걸 그런 거 말하기는 쉽죠. 어디 그, 그 확증 편향적인 사고방식으로 그래, 그렇게, 예, 하면은 뭐 말 만들어 자기가 혼자 소설 쓰는 거니까 차라리 그 소설을 써야지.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들입니다. 그런 사람들이 직업을 잘못 선택한 거고. 아, 녹색의 캘리포니아. 와, 정말 <laughs> 여기 오 번을 타고 내려가는 건데요. 지금 산악 지역에 왔습니다. 아, 정말 멋지네요. 저도 여기 <laughs> 많이 다녀봤지만 이렇게 녹색이 있을 때는 또 처-, 오늘 처음이에요. 아, 캘리포니아에 와가지고 <laughs> 제가 이 녹색을 지금 볼 수 있었, 있다는 게, 에, 그때 맨 처음에 왔을 때는 제가 여름에 왔는데 온통 다 그 황금색이어 가지고 <laughs> 제가 가을인 줄 알았어요, 여기가. 그랬더니 이제, 아, 지금부터 이제 말라가는 거죠. <laughs> 이렇게 이런, 이런 강력한, 강렬한 태양에서 어떻게 이 수분을 어떻게 안 뺏기고 <laughs> 이렇게 간직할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오르막길을 저는 이제 제가 엠티이기 때문에 최고 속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발 그 남의 유튜브 와가지고 보는 것은 공짜니까 좋은데 구독을 하고 보는지 안 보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그 쓸데없는 소리, 그 말도 안 되는 그 짤막짤막한 뭐 그런 거 근거도 없는 얘기, 뭐 사기꾼이다, 뭐 네가 알면 뭘 하느냐 하면 네가 알면은 그러면은 네가 더 잘 알면은 더 잘하면 되잖아. 그걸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게. 응? 그러면 되지. 무슨 남이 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그렇게 자기 본인이 더 잘하면은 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거 아닙니까? 그냥 그렇게 하면 돼요. 남 신경 쓰지 말고 본인 거나 잘하세요.
얼마나 자기 할 얘기가 없으면은 그 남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그 시간을 허비하겠습니까? 유튜브는 자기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자기 얘기. 남이 어떠고 그럴, 그럴 시간이 어디 있어요. 좋은 얘기만 해도 하기가 바쁜 세상에 시간이 없는 세상인데 그걸 남 비난하면서 거기서 뭐 만족감이 얼마나 있는지를 모르겠습니다만은 계속 그렇게 사세요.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쓰니까. 근데 하도 내가 그냥 기가 차는 일들이 많아 가지고 그냥 말씀드리는 거니까, 이제 될 수 있으면 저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얘기 잘 하고 싶지는 않아요. 그냥 뭐, 뭐 전혀 뭐 그런, 그런 거하고 상관없는 사람들한테 내가 뭐 제, 제 상황을 뭐 이렇게 설명할 일도 없는데, 아, 계속 지금 뭐 아이디를 바꿔가면서, 어? 막 악플을 달고, 어? 또 영상까지 제작해 가지고, 어, 막 비난하고 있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뭐 그거에 대한 책임은 반드시 본인이 이제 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, 에, 상관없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하는 유튜브의 목적은, 어, 사실을 전달하는 겁니다. 사실인지 진리를 전달하는 게 아니에요. 여기서 내가 무슨 진실 공방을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세상을 사는데 무슨 정답이 어디 있어요? 오늘의 정답이 내일의 오답이 될 수도 있고 오늘의 오답이 내일의 정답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자기가 알고 있는 게 다 무조건 정답이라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? 그냥 사실을 전달하고 나는 이렇게 사는 자기, 자기 얘기를 하는 게 유튜브예요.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공감을 해주면 구독자가 늘어나는 거고요. 공감이 안 되면은 그거 볼 이유가 없잖아요. 근데 굳이 공감도 안 되는 부분 그 되는 사람들이 찾아와 가지고 잘했니 못했니 뭐 맞니 틀리니 그런 얘기를 뭐 하려고 하냐고요. 그렇게 시간이 많이 남으면 책 보세요. 책. 영화를 보든지. 좋은 유튜브도 자기하고 공감이 되는 그런 유튜브도 많을 텐데 굳이 그 와가지고 어 봐달라는 얘기도 안 했는데 보면서 이래라 저래라 뭐 자기가 뭔데 뭐 이래라 저래라고 그런 그런 말을 하냐고요. 무슨 근거, 무슨 권리로. 오지랖도 어느 정도 정도가 있어야 돼요. 정도가. 그런 무식한 방법으로 하면은 결국은 그 화살은 본인한테로 다 돌아가요.
하여튼 또 한, 한 단계 고비를 넘어 가지고 또 새로운 길을 그 출발하는, 음, 그런 분들을 앞길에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반드시 할 수 있는 이제 그런, 그러면서 만족감을 느끼면서 캐나다의 어떤 장점들을 보고, 어, 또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, 어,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을 어, 다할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. 또 지금 또 도전하시는 분들도 반드시 좋은 결과가 노력한 만큼 이제 찾아올 거고요. 그냥 얻어지는 건 없습니다. 예, 아름다운 녹색의 땅, 풍요의 땅 캘리포니아에서 Happy Trucker였습니다.